뭐 먹을래? 삼겹살 먹을까? 목살 먹을까?
지영아 지영아 삼겹살 반 목살 반 하자.
근데 아, 10인분?
목살 5인분, 삼겹살 5인분. 아, 나 뭐.
우와.
그럼 언니는 고기를 담당하고 있어. 아니, 내가 다른 거 그냥 알지. 나 이런 좀 센스 있는.
귀여워. 우리 삼라면 어때?
상라면 좋아. 언니, 근데 삼겹살을 비비면.
야, 김치 사자, 김치.
그렇긴 한데 율무차 괜찮다.
율무차, 율무차. 아,
아, 야, 우리 그 쌈장 햇반.
그러고 쌈장.
와!
만두?
아니야.
아니.
어떻게 그냥 그만해.
나는 오이국수 먹을래.
이것도 주세요.
내가 봤을 때 다 소스 들고 다 못 먹었어.
아, 감사합니다. 우리 뭐지? 우리 오늘 우리가 작년에 이겨가지고 온 거잖아.
맞아, 이거 상품이야, 상이야.
그래.
상품이죠? 맞죠? 상품.